저희들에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귀한 예물을 하나님께 올렸습니다. 드리는 예물마다 마음과 정성과 뜻을 모아서 드리는 이 예물이 향기로운 예물이 되게 하여 주시고,
아멘.
아멘.
그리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주인공들로 세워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 아멘.
아멘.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하심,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, 권사님, 장로님, 주의 종들, 가정과 그리고 자녀와 생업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축복하심이 함께 있을지어다.
아멘.
아멘.
아멘.